오, 정확한 타이밍에 발치기를 하는, 발차기를 하는데? 파워는 예전에 잘했었는데 이제 에 이러네. 왜 이러는데? 굳었어.
뭐라고?
굳었어, 아론이가. 한번 돌려볼까? 어, 이제 돌 줄 알아. 애가 돌았어. 어, 우리 아론이가 돌았어. 혼자서 돌았어. 이거 봐, 지금도 계속 도네? 지금도 또 돌았어. 아리나, 유리 깨져 큰일 나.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. 거기다 그 발 기대면 어떡해요. 오, 파워. 저대로 굳었어. 노래가 안 나오면 굳어. 무궁화 꽃이 피어, 피었습니다 아니야? 응? 오징어 게임 하는 거야? 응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야 움직여? 굳었어.